27번 정말 그리기가 좀 애매해 보이네요. 점 O를 원점으로 하는 좌표 공간에 사면체가 있다. 근데 OABC라는 이름이 있으니까 이 원점, 좌표 공간에서 원점에 한 꼭지점이 걸려있는 형태인 거고, 그 나머지는 아니죠. 세 면인 삼각형들이 전부 다 어떤 평면에 대한 식이 주어져 있다라는 건데, 사면체에서 부피를 구하세요. 한 개는 원점인 거 아니까 만약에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. 연습까지는 아니고요. 사면체 세 면이 어떻게 생겼느냐 해서 뭐 이런 형태로 한 개 면이 있고, 그 다음에 다른 색으로 한번 해볼까요? 이런 형태로 또 하나의 면이 있고, 그 다음에 어떻게 그려볼까요? 이렇게 그려볼까요? 여기를 지나면서 경사가 져 있는 가령 이 세 면이 그 사면체를 만드는 면이라고 가정을 한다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교선도 물론 눈에 보일 수는 있어요. 아, 여기 교선이겠지, 여기 교선이겠지, 여기가 교선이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, 확실한 것은 사면체 꼭지점은 여기서 세 면에서 꼭지점은 알 수가 있는 거잖아. 그래서 면이 세 개가 있으니까 이름을 붙여줄까요? 1번, 2번, 3번, 4번, 4개의 면으로서 우리가 찾아낼 수 있는 것은 꼭지점은 찾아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교선의 식을 찾아내는 거는 너무 좀 복잡할 것 같고, 그래서 꼭지점부터 한번 찾아보자라는 거죠. 뭔가 그러고 눈에 보이면 다행인 거니까요. 자, 1번, 2번, 3번의 세 면에 대해서 꼭지점 한번 찾아볼까요? X는 0이 되고 Z가 0이 되고 X-y는 0이다. X에다 0 대입하면 Y도 0이고 Z 0이니까 이거는 뭐 0, 0, 0인가 봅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서 교점은 0, 0, 0. 아마 점 A인 것 같아요. 아, 점 O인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뭐 해볼까요? 1, 2에 4를 한번 구해봅시다. X가 0이고 Z 0인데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4다. Y만 4인 것 같아요.
0, 4, 0이 되고 이름은 모르겠습니다. 그 다음에 2번이 없는 1, 3, 4를 가지고 점을 한번 찾아봅시다. x는 0이고요. x-y는 0이고 x 더하기 y 더하기. 자, x 0이니까 이건 y가 0이고 z가 4네요. 0, 0, 4가 되겠다. 자, 이번에는 2, 3, 4 가지고 한번 구해봅시다. z 0이고요. Xy-y는 0이 되고 다 더하면 4가 된다. 그래서 z에 0, xy 각각 2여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2, 2, 0 이렇게 4개 점이 표현이 됐죠. 왠지 숫자가 좀 깔끔하니까 이번엔 좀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죠. 우리 흔히 하는 좌표평면, 좌표 공간 한번 그려서 생각을 해볼게요. 위로 Z축, 보자. 숫자가 다 양수니까 위로 Z, 여기는 Y축, 여기는 X축. 이게 우리가 좀 일반적인 거고, 그려보겠습니다. O는 뭐 여기 원점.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부터 해볼까요? Y 방향으로 플러스 4만큼 하나, 둘, 셋, 넷. 이 점을 또 하나 이름을 달아줍시다. A, 너는 A, Y 방향으로 4입니다. 그 다음 이 부분은 Z 방향으로 4가 됩니다. 이름 뭐 B 할까요? 하나, 둘, 셋, 넷. 이 점이 된다. 여기가 B가 되더라. 그 다음에 XY 방향으로 이만큼 가게 되네요. 그나마 제일 복잡한 C. XY 방향으로 이만큼만 가면 되니까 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이 점이겠네요. 여기는 O였고요. 여기가 C, 2,2다 라는 거죠. 그리고 보니까 조금 감이 오는 것 같습니다. 바닥면이 이렇게 이렇게 되고 이 부분을 삼각형 바닥면이라고 해서 밑면의 넓이를 구하고 B를 높이로 보면 이제는 사면체 계산이 조금은 간결한 형태가 되는 거죠. 이거 구하면 되겠다라는 거죠. 자, 바닥에서 밑변 길이 4인 거 알고요. 여기서 높이가 여기서 5까지가 2인 거 아니까 그 다음 높이 4가 되고, 그래서 부피 바로 구하겠습니다. 부피는 뿌리니까 3분의 1, 높이는 4다. 그 다음에 바닥은 삼각형이니까 2분의 1에 높이는 2가 되고 밑변이 4가 된다. 약분 약분 3분의 16인가요?
그래서 30V 하면 3약분하고 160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점을 구했는데 뭐 정말 희한한 점이더라. 아까 한번 또 다시 생각해 봐야 되겠죠. 우선은 평면에서 이렇게 뭐 부피를 하나니까 쉬운 점으로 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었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. 27은 이렇게 마무리를 할게요.